입질이 활성. 형님 떨쳐. 7시 3분입니다. 오늘도 요코하마로 내려가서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기 요코하마로 내려왔습니다. 지금 요코하마에 도착해가지고 짐을 다 내렸습니다. 짐을 다 내리고 오늘도 오랜만에 우리 형님이랑 같이 <laughs> 요코하마 내려왔습니다. 오늘도 감성돔 낚시, 산란철 감성돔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이 비가 요 며칠 많이 내려가지고 많이 탁하네요. 탁하지만은 큰 이변이 없으면 한두 마리는 나와줄 것 같습니다. 수온도 조금 올라갔고, 또 잡는 대로 또 촬영해가지고 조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나중에 포인트에 도착해서 카메라 켜겠습니다. <laughs> 요코하마입니다. 요코하마. 오늘 여기 아카도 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 아카도 포인트. 베이브리지 바로 밑에 아카도 포인트로 들어왔습니다. 오늘 채비는 감성돔 채비죠. 1.6호, 0.6호대 토너먼트 경기 2호줄 관계있습니다. 2호줄. 2호줄 관계있고, 목줄은 1.75, 그리고 찌는 B찌 사용해서 오늘 그 수심 한 10m 정도, 물 빠지면 8m 정도, 7, 8m 되는데 지금 한 물이 좀 차있기 때문에 한 9m, 10m 정도 수심을 줘서 감성돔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바람도 없고 날씨 좋네요. 물색도 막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비 왔는데도. 좀 잡아내겠습니까?
뭐 일단 이 원장이 하는 것만 보고 따라 하는 게
<laughs>
가서 가면 고수 시키는 대로 하는
자, 오늘 막 한번 큰 놈을 한번 잡아봅시다, 형님. <laughs> 오늘 고기 좀 잡으면 형님 한번 챙겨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와인 <laughs> 마셔야지.
챙겨가서 뭐 그 감성돔으로 와인 마신답니다. 오늘 꼭 한 마리 잡아내야 됩니다. <laughs>
잘 부탁합니다.
네. 자, 좀 뭐 얼마나 잡힐지 모르겠지만은 필요 없는 고기들은 필요 이상 잡히면은 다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고기만 몇 마리 챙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왕님, 오늘도 저기 다리 밑에, 베이브리지 다리 밑에 왔습니다. 빨간 등대. 자, 잘 부탁합니다. 자, 잘 부탁합니다. 지금 뭐 바람도 없고, 바람도 전혀 없습니다. 바람도 없고, 물도 잘 막 그런 대로 조금씩 흐르긴 흐릅니다. 물색도 좋고 수온도 올라갔고 오늘 뭐 고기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어제 비가 와서 물이 조금 탁하긴 한데 하지만은 그래도 뭐 감성돔 낚시하기는 좋습니다. 물이 좀 천천히 흐르네요. 배가 지나갑니다. 다리 밑으로 또 저 뭐 화물선이가 뭐고 바지선이가. 여기는 저는 배 지나갈 때 조심해야 됩니다. 파도가 넘어오기 때문에 배가 지나가면은 항상 긴장을 해야 됩니다. <laughs> 아직 잡어 입질 하나 안 나옵니다. 입질이 전혀 없습니다. 미끼도 넣으면 바로 살아 돌아옵니다. 여기 요코하마 포인트는 오후 물때입니다. 오후 물때. 1시 지나서 2시부터 조금 막 긴장을 해서 입질 받아낼 수 있게끔. 오후에는 막 나올 것 같은데 지금은 전혀 뭐 자체 입질도 한번 없습니다. 항상 저기 하얀 등대 저 뒤에 방파제에서 낚시하다가 오늘은 지금 여기 빨간 등대 들어왔습니다. 오늘 입질이 활성, 떨지, 떨지, 떨지. 으이씨.
아이고.
아이씨.
일단
이씨, 공이, 씨. 공이래.
고기 왔다.
으이씨, 다 빠지다.
고기 왔다.
예, 골 끌고.
바깥. 아, 바깥에
아, 내 씨, 환장한다.
왔다.
예. 여, 별, 고등어 새끼 한 마리, 씨. 아,
또 왔다.
쇼한다, 오늘. 아, 고등어 새끼 한 마리가, 씨. 진짜 쇼를 한다, 쇼해. 아. 에이씨. 발가락 물에 빠져갖고 밑밥 다 말렸다. <laughs> 아이고. 예. 아이고, 그거 꺼지겠다. 예. <laughs> 아유, 씨. 예.
입질이 시원합니다.
아이고, 그래도 꺼졌다. 밑밥 다 날렸다. <laughs>
완전 돌도 입질이야.
아이고, 씨. 나 또 뭔가 했다. 물통 하나 날리면 물통. 저이 고등어 이 새끼 저거, 씨. 야, 오늘 낚시 절대 안 냈다. 아이고, 씨. <laughs> 아이고. 야, 임마. 밑밥도 다 빠지고, 씨. 낚시도 다 빠지고, 씨. 아이, 엄마, 요거, 씨. 고등어가 낚싯대를 끌고 들어가가지고, 밑밥하고 밑밥도 밑밥에 <laughs> 바다에 다 빠지고, 지금 낚시할 밑밥이 없습니다. <laughs> <laughs> 오늘만 <laughs> 낚시 다 했습니다. 10시에 들어가지고 입질 한 번 없다가 잠깐 던져놓고 <laughs> 낚싯대 밑부터 거치해놓고 잠깐 뭐 스트레칭 한번 하고 왔더만은 바로 끌고 들어갑니다. <laughs>
견적 200만 원 나올 뻔했네.
아이고, 비싼 낚싯대 뭐 수장시킬 뻔했습니다. 다행히 뭐 물통, 주걱통, 주걱 물통 그거 하나 빠뜨려 묶고 뭐 다른 거는 그 피해는 없습니다. 이런 날도 있네요. <laughs> 밑밥 다 날리고 뭐 뺀또라 먹어서 뺀또 묶고 내가 오늘 일찍 철수해야겠습니다. <laughs> 섬 아닌 섬에 들어가고 지금 뭐 한 짓도 없다. 큰일 났다. <laughs> 자, 오늘 뺀또. 자, 오늘 뺀또는 이 불고기 덮밥. <laughs> 아프다 아프다.
야, 아니 낚시 시작하고 그런 입질 참.
참 마음이 아픕니다 이게. <laughs> 아이고, 오늘 막 까딱 했으면은 오늘 낚싯대, 릴, 바캉, 뭐 낚시 장비 해가지고 막 오늘 영광님한테 다 기부하고 갈 뻔했습니다. <laughs> 다행히 잘 건져냈습니다. 아이고, 코피 터질 뻔했다. 밑밥을 다 때려 붓고 이게 참 영혼 없는 낚시하고 있습니다 지금. 틀렸다. 시원하다 시원하다. 장비 다 빠져먹고 의욕 상실입니다. <laughs> 아이고, 지금 뭐 시간이 12시 48분인데 3시, 2시, 3시, 4시, 5시 퇴근, 5시 철수입니다. 한 4시간 뭐 밑밥 없이 제가 조금씩 던져보다가 보다가 네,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굴을 좀 따가지고 감성돔 미끼를 좀 써봐야겠습니다. 오, 실하다 실하다. 해보세요. 굴이 아주 실합니다. 이거 좀 따가지고 미끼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잡히면 대박이다. 좀 허물허물해도 몇 번 감아가지고 한번 4m 내려보겠습니다. 미끼로 굴을 날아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 뭐 특별한 입질은 없습니다. <laughs> 자, 오늘 막 고동 같은 거 좀 따가지고 고동이나 그런 홍합 따가지고 생미끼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이런 지렁이, 이 지렁이 좀 채집해 가지고 미끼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뭐 밑밥을 물이 다 빠져버렸고 지금 뭐 낚시할 게 없다. 의외로 이렇게 또 잘 먹힐 수가 있습니다. 굴도 있고 지렁이가 많다. 이런 거 뭐 가성도 환장하죠. 굴도 있네. 굴 그대로 달아가지고 던지면 가성도 또 있더라고. 나왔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예.
역시 옥수수. 아,
요샤.
사서 또 끼야겠네.
예.
떴거든.
<laughs> 예. 왔습니다, 감시가. <laughs> 와, 빵 멋있어, 빵. 와, 큰데. 우와, 뜨.
40 넘겠네.
아유, 넘지. 50 가까이 되겠네. 40원 7, 8 되겠다.
40, 까지는 안 되고.
와, 크다.
45.
한번 재보자. 잠깐만, 형님.
45, 45.
45 되겠네, 그래도.
지렁이를 잡았다.
네, 한번 재보자. 와, 죽인다. 으쌰.
와, 빵 좋다.
예, 빵 죽인다.
빵 됐다, 씨. 아, 45잖아.
45, 44, 45, 44.5, 44.5.
44. 잠깐만, 한 장 찍자.
와, 44.5.
나와봐봐. 예, 진짜.
<laughs> 자, 잡은 지렁이로 한 마리 올려냈습니다. 와, 멋집니다. <laughs> 멋지다, 멋져.
어?
멋져.
와, 너무 씨발. 너무 구해, 막, 허락도 안 받고 막 그러네.
<laughs>
와, 한 마리 잡으면 사람이 이렇게 기세 등등해지나.
아이고, 잡는 놈의 장땡입니다, 형님.
와, 야, 참.
<laughs>
고등어 잡는 사람 못하고.
아이고, 고등어 잠사고 그 가슴 잡아 갔나? <laughs>
이가 팍 와.
요래 저기 지렁이를 달았습니다. 또 저기서 잡은 지렁이 또 이걸로 한번 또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지렁이 잘 먹히네요 오늘. <laughs> 또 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와, 또 갑시다. 으쌰, 나왔습니다. 와,
조금 자네 아까보다.
저 아저씨 똥 싸겠다. 와, 오늘 밑밥 다 말리고 그래도 막 잡아냅니다.
하이 해동제일검.
예. 아, 멋지다 멋지다.
오케이.
아, 또 이것도 사이즈 괜찮다.
지렁이 얼마나
예, 이것도 지렁입니다. 지금 조금 전에 저기서 지렁이 잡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미끼 달고 하는데 그래도 잘 먹히네요 지렁이가. 아따, 좋습니다. 사이즈도 좋고. 자, 또 넣어 놓겠습니다. 으쌰. 가만히 있으라만 넣어줄게 임마. 으쌰. 아, 멋지다. 왔다 왔다. <laughs> 내 지렁이 주이소. 내 정신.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또 왔다. <laughs> 고등어. 아, 고등어. 자리 바꿉시다. 자리 바꿉시다. 아니, 햄 일로 있어. 아, 쏘리. 아, 저 새끼 다 갚는다, 씨.
몇 개 오는 거야?
아니, 내게 고등어입니다. 아, 잠깐만요. 아따, 엉키고 지금 난리 났습니다, 지금. <laughs> 갑자기.
그래도 붙어있다.
<laughs> 쏘마 벌써.
와, 손맛 좋네, 손맛 좋아. 나 안 올릴 거다, 이제.
<laughs> 아, 왔다, 왔다, 왔다.
맞다.
아이고, 우리 형님도 한 마리 왔습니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제. 길 없다가 갑자기 연장만 세 마리가 나와버리네. 산란철 돼가지고 애들이 다 빵을 좋아해.
산란 안 끝났나?
에휴, 이제 시작이지.
4월 말인데.
이제 시작이야.
3월 말부터 4월 한 달 안 끝났나?
아이, 6월달까지 하면 6월달까지. 한 마리 더 가자, 한 마리 더 가자. 미끼를 바꿔주고, 또 입질이 나 저도 감성돔 두 마리 올리내고, 형님도 한 마리 올리고, 그래, 입질을 받았는데 또 입질이 또 고기에 빠졌습니다. 아직 철수 시간이 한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는, 운이 좋으면 또 한두 마리 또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게를 달아갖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게, 조그만 게를 달아가지고 다시 감성돔을 넣어보겠습니다. <laughs> 조금 전에 지렁이를 달아가지고 넣어가지고 두 마리 잡아냈습니다. 이번에 게를 넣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laughs>
또 이제 그냥
가자.
자기도
자, 개미끼에는 과연 잡힐 것인가? <laughs> 개미끼는 별로 반응이 없습니다. 게는 보내주고, 자, 지렁이 남은 거 한 마리로 이제 시간도 다 됐고 슬슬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하고 철수를 해야겠습니다. 배 올 시간 이제 한 3, 40분 남았는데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여기서 낚시를 마무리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아카도 빨간 등대 포인트에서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해봤습니다. 총 조과는 감성돔 3마리, 제가 2마리 잡았고 또 형님이 또 1마리 잡았고, 형님이 또 감성돔을 좀 챙겨 가신답니다. 챙겨 가신다 해가지고 감성돔 2마리는 챙겨 가시고 한 마리는 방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 한 마리를 방생하고 큰 거 2마리는 챙겨 가겠습니다. 오늘 그 밑밥 <laughs> 제가 가져온 밑밥 낚시 한 2시간 만에 다 수장을 시켜버리고 밑밥 없이 여기 있는 자연산 미끼로 자연산 미끼를 채집해 가지고 자연산 미끼로 이제 지렁이로 달아갖고 지렁이도 달아보고 굴도 달아보고 게도 달아보고 했는데 다른 건 안 먹히고 지렁이만 좀 먹혔습니다. 지렁이로 형님도 한 마리 올리고 저도 2마리 올리고, 그래도 다행히 막 그래도 감성돔 손맛을 봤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포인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크다. 어이야. 이건 제가 잡은 거 큰 거. 우와, 이거 크다. 이 새끼. 아이, 새끼.
와인 파티 할 때 사진 보내.
예. 이게 형님 잡은 거네. 자, 조그만한 거 한 마리는 보내주겠습니다. 이거 조그만한 거 한 마리 보내주고. 자, 너는 가라. <laughs> 자, 이거는 방생하겠습니다. 방생. 자, 가라. 자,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또 보자.
형님이 잡은 거. <laughs> 잘 가라. 잘 가라.
우샤.
잘 가라. <laughs> 잘 간다. 자, 유람선 멋지게 지나갑니다. 크다.